광주광역시청입니다. 퇴근 시간이라 길이 좀 밀리네요. 광주광역시청은 어, 앞에 시의회는 오 층이고 뒤에 어, 직원들 근무하는 데는 십팔 층입니다. 그래서 어, 배 모양인데 오일팔을 상징합니다. 배 앞에 시의회에서 리드를 하면 직원들 같이 간다 해서 어, 이렇게 지어졌습니다. 달빛 고속철도가 사억 오천억 원, 어, 국가에서 확정했다는, 어, 현수막이 걸려져 있습니다. 어, 어, 그리고 광주광역시의회는 가려서 안 보이는데요. 어, 올해, 어, 지방자치, 에, 삼십 주년입니다. 의회가 생긴 지 삼십 년이 됐다는 겁니다. 제가 여기 시청하고 시의회 볼 때마다 아, 시의원이 되고 싶었는데 못했던 마음에 늘 이렇게 바라보게 됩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하고 싶었는데 못했던 것에 좀 미련이 있는 것 같아요. 미련을 떨쳐버려야 되는데 자꾸 이렇게 시청, 시의회만 보면 생각이 납니다. 광주광역시는 백사십오만이고요. 지금 광주광역시의 출산율이 떨어져서, 음, 청년들이 일하기 좋은 광주, 어, 떠나는 광주에서 돌아오는 광주를 만들려고 이용섭 시장님이 애쓰고 계십니다. 광주, 대한민국 미래로 광주입니다. 그리고 광주시청 주차장이 이제 유료화했습니다. 코로나 재난기금 이십오만 원 지급한다는 국민의 팔십팔 퍼센트가 지급받는다고 해요. 현수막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시청의 주차장 들어가는 길입니다. 시청 주차장이 유료화했습니다.
광주 대기, 대구하고 달빛 고속철도 국가계획 확정됐다는 어, 동서합의 희망철길 어, 축하드립니다. 이쪽에 공원인데요. 시청 옆에 공원은 어, 장미가 많이 심어져 있어요. 아주 아름답습니다. 음. 장미, 예, 장미가 이렇게 쭉 피어 있어요.